아, 여러분, 부산은 역시 뜨거운 부산입니다. 제가 가본 데가 다 수도권, 충청도, 대구, 경북 거쳐서 다 왔는데, 울산 거쳐서까지 오는데 부산이 온도가 오 도 이상 높습니다. 부산의 이 뜨거운 열기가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이 거짓말쟁이 정치인들을 모두 다 활활 태워버릴 것입니다. 저는 결혼한 이후에는 한 번도 제가 어디 나가서 총각이라고 속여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우리 박수영 의원님 이리 나와보세요. 여기 지역구시요. 박수영 의원은 저하고 경기도에서 같이 부지사로 일을 사 년 육 개월 동안 경기도에서 저하고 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거짓말 시키는 거 본 적 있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말만 하면은 자기가 총각이라 그러고 여배우를 울리고, 말만 하면 자기가 검사라 그러고. 야, 우리 주진우 의원 <laughs> 오셨는데 어디세요? 주진우 의원 검사인데 이 검사 사칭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저, 자기 형님, 자기 정치적으로 반대한다고 해가지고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려고 하는 이런 사람, 그거 반대한다고 형수한테 욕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저는 그런 욕은 도저히 못하겠어요. 한 번도 제가 우리 형수님한테 욕 한마디 해본 적 없는 사람하고 형수님한테 이렇게 욕하는 사람 누구를 뽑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나라를 동방의 예의, 예의지국 그러죠? 예의가 똑바른 나라라 그러는데 이렇게 거짓말 시키고 형수는 완전히 욕을 해도 보통 욕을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사람 여러분 확 찢어버려야 되겠죠?
제가 보니까 부산 시민들은 뜨겁기 때문에, 정의롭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이 넘치기 때문에 이런 거짓말에 속아 넘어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저는 좀 전에 우리 박수영 의원님 지역구에 산업은행을 유치하자 그러는데, 여러분 세종시를 보십시오. 저는 세종시에 가서 대통령 집무실을 그리로 이전하겠다, 그리고 국회도 세종시로 옮기겠다 했는데, 이 산업은행은 이미 다 땅도 다 만들어 놓고 모든 절차가 끝났는데 왜 산업은행 그거 하나 안 옮겨주는 이런 정당 부산 사람들이 확 찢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국전력도 저 나주까지 옮기고 엘에이치공사 같은 큰 그런 사업체도 진주까지도 옮기고 다 했습니다. 산업은행이 뭐 대단하다고 못 옮길 이유가 저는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덕도 신공항 빨리 하기 바라십니까? 네! 이 공사람 제가 삽질한다는 욕을 많이 먹었어요. 경기도에 제가 이재명이 한 대장동에 수십 배를 제가 개발했습니다. 광교, 수원의 광교 신도시, 광교 테크노밸리, 그리고 성남의 판교 신도시, 그리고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 그리고 또 평택의 고덕 신도시의 평택 삼성 반도체 단지, 그리고 파주에도 엘지 엘시디 이런 거 수십 배, 이재명 후보가 하는 거 수십 배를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것을 하면서도 그 주변에 저 자신도 한 번도 조사받은 적도 없고, 또 제 주변에 한 사람도 의문사 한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대장동 그 꼴난 거 삼십만 평 그거 하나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대법관부터 선거관리위원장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것 때문에 구속되고 조사받고 특검하는 사람까지도 다 구속이 됐어요. 이렇게 한 번 손만 대면 주변 사람들이 전부 구속되고 의문사하고 온 공무원이 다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조사받는 이런 사람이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 공무원 중에 나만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가덕신공항 아무리 큰 공항을 만들더라도 수십조 공사를 하더라도 절대로 제 주변 사람들이 조사받거나 또 조사받다가 갑자기 뭐 사라져버리거나 아니면은 계속적으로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온 천지를 부패공화국 또 공무원들이 전부 죽소상나는 이런 나쁜 지도자를 대통령으로 모셔서 대한민국이 남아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가덕도 신공항 반드시 세계적인 공항으로 완성해 내겠습니다. 제가 경기도와 서울을 잇는 광역 고속 지하철도 지티엑스라고 그러죠. 지티엑스 이거 만든 거 아시죠? 네. 지금 부산과 울산과 경남을 잇는 이런 좋은 지하 고속철도 또는 고속철도를 반드시 제가 만들어서 부산, 울산, 경남이 하나의 도시로서 메가폴리스라고 그러죠. 하나의 도시가 돼서 서울과 당당하게 경쟁할 수 있는 국제 해양도시 그리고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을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부산에 올 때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부산이 바다가 좋습니다. 이 태평양 바다 쳐다보기만 해도 저보다 더 좋은 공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무슨 부산에 요즘 인구도 줄고 공장도 줄고 모든 게 어려워지는데 부산에 제가 찾아보니까 그린벨트가 부산 면적의 삼십사 퍼센트더라고요. 삼분의 일이 그린벨트예요. 제가 대통령이 되면 아까 우리 박수영 의원님하고 상의했습니다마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서울, 경기, 인천 이 수도권 빼고 나머지 부산부터 지방에 있는 그린벨트는 한 달 내로 제가 싹 다 부산시장한테 다 넘겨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 우리 서병수, 서병수 우리 의원님 오셨는데 서병수는 부산시장 출신이에요. 아시죠? 서병수 시장님, 이리 한번 와보십시오. <laughs> 부산 시내 그린벨트를 보면 부산 발전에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들이 답변해 보시겠어요? 확실히 되겠죠?
된다. 우리, 우리 서병수 시장님이 보실 때는 부산이 글로벌 허브 도시로서 이렇게 세계적인 도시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 대통령이 되셔서 부산을 팍팍 밀어주시면 확실히 됩니다.
네. 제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인허가권, 아까 그린벨트 푸는 거 이것도 전부 다 국토부에 가서 도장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님부터 부산 공무원들이 올라가서 이것 좀 풀어주십시오. 근데 이런 거를 과감하게 부산으로 다 이양해 준다면 이런 부분들이 부산 발전을 훨씬 더 빨리 만들 수 있겠죠?
빨리 만들고 제일 걱정인 사람들 빠져나가는 거, 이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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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확실하게 고쳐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님하고 같이 힘을 합치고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대통령이 되면은 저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저도 지방자치단체장을 해봤기 때문에 중앙공무원 다 요즘에 세종시에 많이 가 있습니다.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 한 거 아시죠? 장관들이나 위에 있는 사람들 쓸데없는 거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제가 저는 경기도지사에서 도의 공무원도 해보고 중앙부처의 공무원 해봤는데 주, 중앙부처는 세종시에 들어앉아가 지방에 돌아가는 걸 잘 몰라요. 도장은 근데 위에 세종시에 앉아가 도장을 다 찍고 있는데 뭘 몰라요. 부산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거, 요 그린벨트는 풀어야 될지, 여기에 낙동강 물은 어떻게 하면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걸 위해서 돈을 얼마 써야 될지, 이거를 속속들이 구석구석 하나하나 알고 있는 사람은 부산시장과 부산 공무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그런데 중앙공무원이 왜 맑은 물을 관리할 수 있는 이런 것도 환경부에서 다 가지고 있어요. 또 낙동강에 뭐 여러 가지 물을 상수원을 어떻게 쓰느냐 이거 전부 중앙공무원이 가지고 있어요. 이런 거 과감하게 지방에다가 인허가권 그리고 인사권 이런 부분 과감하게 대통령이 제가 되면은 지방에다가 확실하게 다 드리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그리고 지금 지방에 돈이 없잖아요. 지방에 돈 없는 이것도 중앙에 쓰는 돈 상당한 부분을 적어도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부산 이 지방으로 중앙에서 쓸 수 있는 돈을 과감하게 다 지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꿈꾸는 것은 수도권으로 수도권으로가 아니라 앞으로는 부산으로, 울산으로, 경남으로 이 바로 수도권의 그 강한 어떤 중심, 여기에 맞설 수 있는 우리 남부 그리고 동남권의 중심 부산광역시와 울산광역시 그리고 경상남도 이 모두가 다 해양도시로서 금융도시로서 또 영화, 영상, 또 문화도시로서 그리고 글로벌 허브 도시로서 또 교육, 과학, 기술, 연구, 창업 도시로서 확실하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의원님들하고 부산시장님하고 부산공무원, 부산, 울산, 경남의 시도민들하고 힘을 합쳐서 확실하게 제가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제가 한 번도 제가 결혼한 이후로 총각이라고 거짓말 시켜본 적 없다 그랬죠? 제가 공무원 하면서 한 번도 이 거짓말 시킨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을 수 있죠? 제가 그러면 같이 한번 크게 외칠 테니까 따라해 주십시오. 주먹을 불끈 쥐고 제가 하는 대로 따라합니다. 처음에는 하면 된다, 두 번째는 할 수 있다, 해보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감사합니다.
다 같이 외쳐주십시오.